일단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상승 추세 이탈 이후 마찬가지로 가격이 큰 폭으로 빠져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기울기가 강화된 추세선을 긋게 된다면은 지금 이 상단부 구간이 가격대가 665원 정도 구간인데 이쪽 부분에서의 저항이 예상되는 모습입니다. 일단 하단 매물대 부근인 560원 부근을 방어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추매를 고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지금 생각이 들고 있긴 해요.
네. 네.
그러면 이동평균선 키고 한번 지금 구간에서 추매가 의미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일봉에서 보시게 된다면은 242동 평균선을 이탈했고요. 22동 평균선 및 5이평선의 기울기가 하방으로 상당히 강한 모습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하기보다는 적어도 242동 평균선을 돌파 이후 지지가 나와주는 그랜빌 매수 2법칙 자리를 노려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잡아볼 수 있겠고요. 그럼 그 구간이 어디냐?
네.
이 하락 추세선 및 242동 평균선을 돌파하고 지지가 나와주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어디보다 낮추시느냐?
네.
적어도 이 162평 및 122동 평균선 780원보다는 평단가를 낮추시는 게 탈출하시기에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겠다라고 이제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